아이씨티케이 한번 진단해 볼게요. 자, 아이씨티케이의 최근 3개월 주가 추이가 쭉 나와 있고요. 그래서 9월 말, 10월, 11월, 12월 현재까지의 흐름입니다. 특히 10월 달에 그렇죠. 뭐 거래량이 늘면서 주가가 상당히 좀 탄력성 있게 움직였는데요. 11월에는 10월 달에 이 상승한 분을 거의 뭐 반납했습니다. 상당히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졌고요. 12월 들어서는 이런 박스권의 흐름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표가와의 괴리가 상당히 큰데요. 예전에 이제 목표가를 상당히 좀 낮게 제시했던 적이 있는데 현재 뭐 주가가 최근에 좀 변동성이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좀 괴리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탐방 리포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니까 뭐 목표가 하나증권에서는 계속 28,000원 정도를 지금 제시하고 있네요. 자, 그럼 가장 최근에 리포트 NH투자증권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요. 이제는 PUF 보안 기술을 주목해야 할 때라는 제목으로 리포트가 나왔었네요. 자, 그럼 요 리포트 핵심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아이씨티케이가 어떤 회사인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씨티케이는 반도체 칩 안에 보안 기술을 넣는 회사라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PUF라는 기술을 활용해서 칩마다 이 고유한 지문 같은 보안키를 이제 만들어줍니다. 이 기술로 위조가 불가능한 뭐 정품 인증이나 보안 결제, 그리고 사물 인터넷, 그러니까 IoT 기기의 보호 등을 제공해 주는 게 주된 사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두 줄 요약 부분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 PUF 기반 하드웨어 보안 기술로 정품 인증 시장의 핵심 플레이어 부각이라 돼 있죠. 자, 이 아이씨티케이의 PUF 기술이 하드웨어 보안 분야에서 매우 이제 강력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뭐 정품 인증 시장에서 가장 뭐 이제 중요한 회사의 하나로 떠오르고 있다라는 뜻이고요. 다른 회사들이 따라오기 어려운 독보적인 기술력을 좀 인정받고 있다. 뭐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2026년 이후 IT device와 이제 양자 보안 수요 확대에 따른 성장 기대라고 하고 있는데요.
자, 앞으로 스마트폰이나 뭐 노트북, 자동차, 그리고 IoT 같은 IT device들이 이제 더 강력한 보안이 이제 필요해질 걸로 보여지고요. 특히 이제 양자 컴퓨터 시대가 오면은 기존 암호가 뚫릴 수 있기 때문에 양자 보안, 그러니까 이제 양자 컴퓨터에서도 안전한 보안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전망된다. 뭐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씨티케이의 이 PUF 기술이 이 두 시장에서 크게 쓰일 것으로 예상되고요. 그래서 내년 2026년 이후에 매출과 이익이 크게 성장할 것으로 기대된다. 뭐 그런 의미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줄 요약 한번 봤고요. 자, 그럼 아랫단에서 좀 더 이제 구체적인 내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PUF 기반의 보안 기술 경쟁력에 대해서 한번 체크해 볼까요? 아이씨티케이는 세계 최초로 PUF 기반 보안칩 양산에 성공한 기업인데 반도체 공정 편차를 활용한 inborn ID 생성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기술을 활용해 가지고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지만 칩마다 고유한 지문 같은 보안 키를 이제 만들어주는 그런 기술을 가지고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PUF는 하드웨어 기반 보안 방식인데 키 노출 가능성이 없고 복제가 이제 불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소프트웨어 보안 대비 해킹 통제력이 아주 우수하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능동소자 대신 수동소자를 활용한 PUF 구현으로 안정성과 대량 생산 적합성을 동시에 확보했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는 이제 본격화될 시장 환경이 있다고 하는데 어떤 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하반기부터는 IT device와 액세서리 간 정품 인증에 PUF 기술을 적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내후년 2027년에는 EU에서 스마트폰 배터리 이제 딜 부착 의무화 정책이 이제 시행될 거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스마트폰과 이제 배터리 간에 또 이제 정품 인증 수요도 발생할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요가 계속 늘네요. 그래서 해당 인증 과정에서 PUF 기술 채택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중장기 시장 개화가 기대된다 라는 이야기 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내년 하반기 IT device 액세서리 간의 정품 인증, 내후년에는 EU, 특히 EU에서 스마트폰 배터리 뭐 탈부착 의무화 정책이 시행되다 보니까 이제 스마트폰하고 배터리 간에도 정품 인증 수요가 이제 발생할 거다 라는 이야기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양자 컴퓨터 시대의 성장 모멘텀에 대한 이야기 나오죠. 그래서 앞에서 우리 두 줄 옆번을 봤지만 이제 양자 내성 암호 필요성이 이제 확대되고 있고, 그래서 이 PUF 기술은 양자 내성 암호와 결합 시에 보안 수준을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 가치가 이제 상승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네, 지금 보니까 BTQ 테크놀로지 양자 보안칩 개발 계약을 체결했고 양자 보안 분야로 이제 사업 영역을 확장할 거다라는 이야기까지 지금 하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양자 보안 수요가 이제 크게 늘면서 또 그만큼 수혜가 기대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실적은 어떻게 될 건가 보니까 2025년 올해까지는 매출 규모가 제한적이고 적자가 지속되는 구간인데, 이제 내년 2026년부터는 PUF 기반 인증 시장이 개화되면서 매출 증가와 손익 개선이 또 기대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년은 상당히 좀 기대감이 크고요. 특히 IoT 사물 인터넷 디바이스 보안 수요 확대와 레퍼런스 축적이 중장기 실적 개선의 핵심 요인이다 라는 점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상세 보기 클릭해서 리포트 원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리포트 원문을 보니까 2026년 내년부터 이제 PUF 기술이 개화될 거다라는 내용 쭉 나와 있고, 양자 컴퓨터 시대에도 PUF 기술이 부각될 거다라는 내용 쭉 나오고 있습니다. 앞으로 뭐 실적 추이 전망을 보니까 뭐 실적이 앞으로 계속 우상향 추세로 계속 증가할 걸로 보고 있고, 자, 그리고 아이씨티케이 관련된 이런 자료들이 리포트 원문에 상당히 잘 나와 있죠. 그래서 아이씨티케이에 관심 분들은 미래 가이드앱에서 이 리포트 원문을 무료로 보실 수 있으니까요. 꼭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아이씨티케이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